이제 하얀색인데요.
안녕하세요. 고프로인데요.
네.
고프로 카메라를 들고
하얀색인데,
곤충을 보러 갈 거예요.
이, 제, 이치예요.
지금 차에 탔거든요. 지금 갈 준비하고 있어요. 그렇지 않아요?
오늘 이거 하얀색 나도 어따 어따 하얀데.
그러니까 네. 언제 이렇게 시간이 됐죠?
아빠 여기다 어떤 거 하래?
시간이 일, 이, 삼, 삼. 제 동생은 세 살이고요. 전 여섯 살이에요. 지금 다섯 살인 거야? 지금 여섯 살 하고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어우, 어우, 여섯 살이에요.
뭐야? 오케이?
근데 여기에 뭐가 묻었냐면
어?
여기는 없어.
사인펜이에요. 그리고 이제 제 엄마가 운전을 할 건데 제 아빠는 뒤에 보여드릴까요?
왜 저기 넣었어?
제 동생 보여주세요.
안녕.
얼굴, 얼굴, 얼굴이 제 아기 거인이에요.
음.
음, 이따 보자. 끄고 저 이따가 곤충 보러 간다고 했지?
아빠 누렁이야, 누렁.
곤충말이 나오면, 곤충이 보여지면
맞아, 여기야.
누렁이.
곤충에 맞아.